K-팝 데몬 헌터스 열풍을 타고 갤럭시가 아재폰 이미지를 벗어던지고 엠지세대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매번 비슷한 아이폰에서 엠지세대들이 갤럭시로 갈아타고 있다는 겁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김지민 기자, 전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뉴스톡톡입니다. 오늘 당신과 함께 깊이 파고들 이야기는 바로 삼성 갤럭시입니다. 요즘 특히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 어, 갤럭시의 위상이 예사롭지 않다는 얘기가 많아요. 소위 케데헌, 그러니까 K-pop Demon Hunters 콜라보 열풍부터 빌 게이츠 같은 분이 갤럭시 폴더블을 쓴다는 이야기, 그리고 예전에 그 아재폰 이미지를 벗고 아이폰 아성에 어떻게 도전장을 내미는지 저희가 모아본 여러 기사들하고 시장 분석 자료를 통해서 그 핵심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어쩌면 당신이 생각지도 못했던 흥미로운 변화들이 좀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최근 갤럭시를 둘러싼 분위기가 확실히 달라졌어요. 뭐랄까, 오랫동안 따라다녔던 그 아재폰 딱지 있잖아요. 그게 이제 좀 떨어져 나가고 있다는 점. 이게 특히 흥미로운 대목이죠. 과연 이게 그냥 잠깐 반짝하는 유행일지 아니면 정말 스마트폰 시장 판도를 바꿀 만한 어떤 근본적인 변화의 시작일지 오늘 그 속내를 좀 들여다봐야 할 것 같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 엠지세대의 마음을 얻으려는 삼성의 전략이 과연 그 견고해 보이던 아이폰 생태계에 어떤 영향을 줄지 어, 이걸 주목해야 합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아, 요즘 정말 핫한 이슈였죠. 삼성하고 넷플릭스의 K-pop Demon Hunters, 줄여서 케데헌, 이 협업 이야기부터 좀 해볼까요? 지난 팔월 십삼일부터였나요? 한 달 정도 갤럭시 스토어에서 케데헌 테마로 무료로 풀었잖아요. 뭐 스페셜 테마 하나랑 배경화면 십 종, 헌트릭스, 사자보이즈 이런 인기 캐릭터들을 내 폰에서 바로 딱 볼 수 있게 한 거죠.
네, 근데 이게 그냥 테마 한 번 주고 끝! 이게 아니라는 게 중요해요. 삼성하고 넷플릭스가 앞으로도 뭐랄까 컨텐츠 경험을 더 풍부하게 만들려고 계속 협력하겠다. 이런 정기적 협업의 시작이라고 밝혔거든요. 삼성 쪽에서도 앞으로 다양한 컨텐츠 제공을 위해 오티티 파트너십을 계속 확대하겠다. 이렇게 딱 못 박았고요. 이건 삼성이 단순 기술 회사를 넘어서서 이제 문화 컨텐츠 영역으로 본격적으로 발을 들이려는 시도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아, 그렇죠. 그리고 케데헌 자체가 워낙 글로벌하게 터졌잖아요. 오에스티 골든이 미국 빌보드 핫백하고 영국 오피셜 싱글 차트에서 동시에 일 위를 했으니까요. 와, 대단했죠. 얼마 전 갤럭시 언팩 행사 예고 영상에도 그 케데헌 캐릭터 까치서 씨랑 더피 나왔었잖아요. 그때도 엄청 화제였고요. 심지어 뭐 외국인 관광객들이 케데헌에 나온 낙산공원 같은 데 찾아가고 약간 한국인의 일상을 따라하는 여행 이런 게 유행이라는 소식도 재밌더라고요.
바로 그겁니다. 이 협업은 삼성이 기존의 어떤 하드웨어 스펙 경쟁, 여기서 좀 벗어나서요. 케데헌 같은 아주 강력한 문화 아이피, 그러니까 지식재산권을 활용해서 젊은 세대, 특히 엠지세대하고의 문화적 접점을 만들려는 어, 전략적 선택인 거죠.
애플 같은 경우는 아이메시지나 에어드롭 같은 기능으로 사용자들을 자기들 생태계 안에 딱 가두는 그런 lock-in 효과를 노리잖아요. 근데 삼성은 케데헌 같은 외부의 문화 현상을 이용해서 브랜드에 대한 어떤 긍정적인 감정, 친밀감 이런 걸 높이려는 거죠. 좀 더 개방적인 접근이에요.
근데 그 협업 뒤에 숨겨진 얘기가 또 재밌던데요. 케데헌 제작은 소니 픽처스가 했는데 수익이나 아이피는 대부분 넷플릭스가 가져가는 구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그 아이피가 삼성의 반도체 경쟁사인 소니한테 있었다면 어쩌면 이런 식의 협업은 좀 어려웠을 수도 있다. 뭐 이런 분석도 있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삼성한테는 좀 예상치 못한 행운? 약간 나비 효과 같은 거네요.
오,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말씀하신 것처럼 경쟁 관계 속에서 의외의 기회가 됐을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이런 문화적인 접근이 특히 갤럭시 Z 플립하고 시너지가 나는 것 같아요. Z 플립 자체가 디자인하고 폰꾸, 폰 꾸미기 트렌드 때문에 젊은 세대한테는 그냥 스마트폰이 아니라 거의 뭐 패션 아이템처럼 됐잖아요. 여기에 케데헌이라는 강력한 문화 코드를 딱 입힌 거는 기술적인 것만 내세우는 게 아니라 감성적, 문화적 가치를 중시하는 엠지세대 니즈를 정확하게 파고든 전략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럼 이런 전략이 좀 먹히고 있는 걸까요? 뭔가 갤럭시가 젊은 세대한테 좀 힙하다 이런 분위기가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최근에 그 유튜버 히지노 씨 그 자작곡 영상 갤럭시를 쓰는 친구들에게 이게 조회수가 천만이 넘었더라고요. 엄청 많죠. 원래 아이폰 쓰시던 분인데 갤럭시로 바꾼 경험을 솔직하게 노래했는데 댓글 보니까 요즘은 갤럭시가 더 힙하다. 이런 십 대, 이십 대 반응이 막 쏟아지고 결국 이게 삼성 광고로까지 이어졌잖아요. 광고 영상 댓글에도 와, 광고 보고 갤럭시 뽐뿌 온다. 삼성이 드디어 엠지 감성 잡았다. 이런 긍정적인 반응이 많았어요.
네, 이게 그냥 온라인 반응만이 아니라 실제 데이터 변화도 좀 주목할 만해요. 한국갤럽이 지난 칠월에 조사한 걸 보면 전체 스마트폰 사용자 중에서는 삼성이 칠십이 퍼센트로 뭐 압도적이긴 한데 십팔 세에서 이십구 세 사이 딱 그 연령대에서는 아직 애플이 육십 퍼센트, 삼성이 사십 퍼센트로 애플이 앞서긴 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추세예요. 작년하고 비교하면 애플은 사 퍼센트포인트 줄고 삼성은 육 퍼센트포인트 늘어서 그 격차가 일 년 만에 삼십 퍼센트포인트에서 이십 퍼센트포인트로 확 줄었다는 거죠.
와, 십 퍼센트포인트나 좁혀진 거네요. 근데 더 드라마틱한 건 다음에 어떤 폰 살 거냐 이 질문이었어요. 십팔 세 응답자 중에서 다음에 삼성을 사겠다는 비율이 작년에 삼십육 퍼센트였는데 올해 사십육 퍼센트로 무려 십 퍼센트포인트가 뛰었어요. 반대로 애플 사겠다는 응답은 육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줄었고요. 그러니까 그 선호도 격차가 이십사 퍼센트포인트에서 불과 사 퍼센트포인트 차이로 좁혀진 거예요.
와, 이건 진짜 놀라운 변화 아닌가요? 전체 연령대 재구입 의향률에서도 삼성은 구십이 퍼센트로 역대 최고치 찍었고 애플은 칠십칠 퍼센트에 머물렀다니까. 이건 뭐 아이폰의 그 절대적인 브랜드 충성도에 뭔가 균열이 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죠. 저도 그 데이터 보고 좀 놀랐어요. 근데 이 변화의 원인을 그냥 마케팅 잘해서 그렇다 이렇게만 볼 수는 없고요. 삼성 내부적으로는 갤럭시 에이아이 기능 강화된 거랑 카메라 성능 좋아진 게 젊은 층한테 어필했다고 분석하더라고요. 실제로 에이아이로 사진에서 뭐 사람 지우거나 그림 스타일로 바꾸는 그런 포토 어시스트 기능 사용량이 일 년 전보다 두 배 늘었다고 하고요. 아무래도 사진이나 영상으로 자기 일상 기록하고 개성 표현하는 거, 이런 거에 익숙한 엠지세대 라이프 스타일하고 기술이 딱 맞아떨어진 결과겠죠.
아, 그리고 갤럭시 Z 플립이 진짜 하나의 패션 아이템처럼 인식되면서 폰꾸 문화를 이끈 거. 이것도 되게 중요해 보여요. 삼성이 뭐 프랑스 패션 브랜드 메종 큐치네랑 콜라보 한다거나 갤럭시 스튜디오나 팬파티 같은 걸 열어서 젊은 세대가 직접 와서 즐길 수 있게 한 거. 이런 것도 브랜드 이미지를 좀 젊고 트렌디하게 만드는데 한몫했을 거고요.
정확합니다. 여기서 애플하고의 전략 차이가 딱 보이는 거죠. 애플은 아이메시지, 에어드롭, 페이스타임 이런 걸로 기기끼리 묶어서 강력한 생태계 lock-in 효과를 만들고 또 중고 가격도 잘 안 떨어지잖아요. 약간 투자 가치처럼. 그리고 일관된 프리미엄 이미지, 이걸로 충성도를 꽉 잡고 유지해 왔어요. 반면에 갤럭시는 상대적으로 더 개방적이고 유연한 안드로이드 생태계를 기반으로 하잖아요. 그래서 케데헌 협업이나 폰꾸 문화 같은 외부 트렌드를 되게 발빠르게 흡수해서 문화적 친밀감을 높이는 전략을 쓰는 거죠. 단순 기술 스펙 경쟁을 넘어서 문화나 라이프스타일 쪽에서 승부를 보려는 거예요.
이런 흐름 속에서 또 한 명, 어, 좀 의외의 인물이 갤럭시 사용자라고 밝혀서 화제가 됐어요. 바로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 빌 게이츠죠. 최근에 티비엔 유퀴즈 온 더 블록 나와서 삼성 폴더블 폰 쓴다고 딱 말했잖아요. 심지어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한테 선물 받아서 공짜로 쓴다? 이런 농담까지 해서 되게 웃겼고요. <laughs>
아, 네. 빌 게이츠가 갤럭시 폴더블 쓰는 건 사실 뭐 몇 년 전부터 계속 알려져 왔었죠. 이천이십이 년에는 Z 폴드 쓰리, 작년에는 Z 폴드 포 쓴다고 직접 언급했었으니까요. 예전에 본인이 썼던 그 벽돌폰 시절하고 비교하면서 요즘 모바일 기술 진짜 많이 발전했다, 이런 만족감도 표현했었고요. 그분의 발언은 그냥 제품 후기라기보다는 기술 발전의 역사랄까? 혁신에 대한 그분의 관점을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해요.
맞아요. 그리고 빌 게이츠랑 이재용 회장 두 분의 오랜 인연도 다시 주목받았잖아요. 꽤 오랫동안 교류해온 걸로 알려졌는데 가장 최근에도 팔월 이십일일인가요? 삼성 서초사옥에서 만나서 씨에스알, 그러니까 기업의 사회적 책임 활동 협력 방안 같은 거 논의했다고 하죠.
예전에 게이츠 재단에서 하던 저개발국 위생 개선 화장실 프로젝트에 삼성이 기술 지원했던 그런 인연도 있고요. 뭐 이런 개인적인 친분이나 기업 간 협력 관계가 스마트폰 선택에도 좀 영향을 미쳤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요.
뭐 그럴 가능성도 아예 없다고는 할 수 없겠죠. 하지만 아이티 업계의 정말 상징적인 인물이잖아요, 빌 게이츠는. 그런 분이 아이폰이 아니라 삼성 갤럭시, 그것도 혁신의 아이콘인 폴더블 폰을 선택했다는 거. 그 자체가 되게 강력한 메시지를 줘요. 단순히 개인적인 친분을 넘어서 그의 선택은 갤럭시 폴더블 폰이 가진 어떤 생산성이나 혁신성, 이렇게 볼 수도 있거든요. 실제로 그분이 폴더블의 넓은 화면이 아웃룩 같은 엠에스 소프트웨어 쓰는데 아주 유용하다, 이렇게 직접 말하기도 했고요. 이게 전 세계 모바일 오에스 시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안드로이드 생태계 안에서 갤럭시 폴더블이 주는 실질적인 가치를 딱 보여주는 사례죠.
아, 그러니까 빌 게이츠의 선택이 그냥 유명인이 쓰는 폰, 이걸 넘어서 갤럭시의 기술력이나 혁신 이미지를 더 강화하는 효과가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특히 애플의 그 폐쇄적인 생태계와는 좀 대비되는 안드로이드 진영의 대표 주자로서 갤럭시의 위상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 뭐 이렇게도 볼 수 있겠네요.
네, 바로 그 점입니다. 빌 게이츠는 그냥 부자가 아니라 기술의 미래를 보고 새로운 기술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큰 인물이잖아요. 그의 선택은 갤럭시 브랜드의 혁신 리더십 이미지를 더하는데 분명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폴더블이라는 새로운 폼 팩터, 그러니까 제품 형태나 구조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는 효과가 크죠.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얘기들을 좀 종합해 볼게요. 갤럭시는 과연 아이폰의 성공 공식을 그대로 따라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뭔가 다른 길을 가고 있는 걸까요? 아이폰 성공 요인을 다시 보면 기기 간 연동성, 뭐 에어드롭 같은 걸로 강력하게 생태계 안에 묶어두는 거, 고급스럽고 일관된 프리미엄 브랜딩, 사용자한테 감성적인 가치를 주는 마케팅, 그리고 중고가 방어 잘 되는 거, 이런 것들이 있었죠. 애플은 자체 오에스랑 핵심 칩 설계 능력으로 이 모든 걸 딱 통제하면서 최적화된 경험을 줬고요.
음, 갤럭시의 최근 행보는 아이폰 전략과는 확실히 다른 길을 가고 있다는 걸 보여줘요. 예를 들어 갤럭시 Z 플립, 디자인 혁신으로 주목받은 건 뭐 아이폰하고 비슷할 수 있지만 그 성공 과정에서 개성 표현이나 사용자들이 직접 주도하는 폰꾸 문화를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지원했잖아요. 애플 특유의 그 미니멀리즘하고는 좀 반대로 다채로움이나 개인화를 중요한 가치로 내세운 거죠.
와, 케데헌 콜라보도 같은 맥락이네요. 애플이 자체 서비스랑 하드웨어로 자기들만의 폐쇄적인 성을 쌓는다면 갤럭시는 넷플릭스라는 외부 파트너랑 손잡고 문화 트렌드를 제품 경험 안으로 확 끌어들인 거니까요.
장기적인 lock-in보다는 단기적이지만 강력한 문화적 임팩트로 브랜드 호감도나 친밀도를 높이는 전략, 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한 분석이십니다. 갤럭시는 애플의 폐쇄성과는 다른 개방성과 유연성, 이걸 자기 강점으로 삼고 있는 거예요. 넷플릭스 같은 외부 파트너하고 적극적으로 협력하는 거나 플래그십 Z 시리즈부터 보급형 A 시리즈까지 아주 넓은 가격대의 제품 라인업을 갖춘 거, 이게 다 그 예시죠. 물론 케데헌 테마 자체가 에어드롭처럼 사용자를 갤럭시 생태계에 강력하게 묶는 lock-in 효과를 바로 만들지는 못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하드웨어, Z 플립랑 소프트웨어, 테마, 그리고 문화 콘텐츠 넷플릭스를 아주 창의적으로 결합해서 단순 스펙 경쟁을 넘어선 새로운 차원의 사용자 가치를 주려고 시도한다는 점이에요. 이건 단순 모방이 아니라 문화적 공감대 형성이랑 개인화된 경험을 통해서 애플의 그 견고한 생태계에 도전하는 갤럭시만의 독자적인 길, 뭐랄까 하드웨어 플러스 문화 통합 전략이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시장 상황이랑 앞으로 경쟁은 어떻게 보시나요? 삼성은 여전히 국내 시장 올해 일에서 칠월 누적 팔십이 퍼센트, 이란 글로벌 스마트폰 시장 이 분기 십구 퍼센트 점유율에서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잖아요. 최근 나온 갤럭시 Z 폴드 세븐 같은 신제품 초기 반응도 괜찮았고요.
네, 하지만 경쟁은 더 치열해질 것 같아요. 삼성은 조만간 화면을 세 번 접는 trifold라는 완전 새로운 폼 팩터 제품을 준비 중이라는 소문이 있고, 애플 역시 다음 달이면 아이폰 십칠 시리즈를 공개할 예정이죠. 특히 애플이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한국을 아이폰 일 차 출시국에 포함시킨 거, 이거는 더 이상 한국 젊은 세대 시장을 삼성한테 그냥 내주지 않겠다, 이런 강력한 의지로 보여요.
미국 시장 변화도 흥미로워요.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미국 스마트폰 시장에서 삼성 점유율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이십삼 퍼센트에서 삼십일 퍼센트로 확 뛰었더라고요. 반면에 애플은 오십육 퍼센트에서 사십구 퍼센트로 좀 내려갔고요. 물론 애플 점유율이 아직 높긴 하지만 이런 변화는 갤럭시 폴더블이 잘 팔리고 또 다양한 가격대의 제품 라인업을 갖춘 삼성 전략이 미국에서도 좀 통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리고 에이아이 기능 경쟁, 이것도 빼놓을 수 없죠. 현재로서는 기기 자체에서 돌아가는 on-device 에이아이 기능을 적극적으로 넣고 있는 갤럭시 에이아이가 아직 베타 단계인 애플 인텔리전스보다는 좀 더 성숙하고 실용적이다, 이런 평가가 많아요. 애플이 에이아이 역량 강화하려고 구글하고 제휴 논의 중이라는 소식 자체가 어떻게 보면 애플이 이 분야에서 좀 뒤처져 있다는 걸 간접적으로 인정하는 거 아니냐, 이런 해석도 나오고요.
이 에이아이 경쟁 우위가 앞으로 시장 판도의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지정학적인 변수? 예를 들어 미국의 관세 정책 같은 것도 고려해야 할까요? 애플은 생산 기지를 인도로 옮기면서 중국 리스크나 관세 영향을 줄이려고 노력했는데 삼성은 주요 생산기지나 베트남에 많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미국 정책이 바뀌면 관세 부담 위험이 있을 수 있다, 이런 분석도 있더라고요. 현실화되면 가격 경쟁력에 좀 영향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네, 여러 변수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볼 때 갤럭시가 아재폰이라는 과거 이미지를 벗어나고 있다는 건 이제 분명해 보여요. 케데헌 협업이나 유튜버 히지노 사례처럼 문화 코드를 활용한 소통 전략이 Z 플립, Z 폴드 같은 혁신적인 하드웨어랑 딱 만나서 시너지를 내면서 브랜드를 훨씬 젊고 힙하게 만드는 데 성공하고 있는 거죠. 기술력은 기본이고 이제는 문화적인 매력까지 갖춰가고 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하지만 결국 관건은 이런 긍정적인 흐름을 얼마나 쭉 이어갈 수 있느냐, 이거겠죠.
바로 그 점입니다. 지금의 이런 문화적 화제성이나 높아진 브랜드 선호도를 애플이 아이메시지나 앱스토어 같은 강력한 생태계로 구축한 것과 같은 수준의 아주 장기적이고 깊은 브랜드 충성도로 바꿔낼 수 있을 것인가. 이게 삼성에게 남겨진 가장 중요한 숙제일 겁니다. 삼성의 하드웨어 플러스 문화통합 전략은 분명 아이폰을 그냥 따라하는 게 아닌 차별화된 접근 방식이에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용자의 마음을 사로잡는 그런 매력적인 문화적 연결고리를 발굴하고 이걸 갤럭시만의 독특한 사용자 경험으로 잘 녹여낼 수 있느냐, 여기에 성공 여부가 달려있다고 봅니다.
네, 오늘 저희는 삼성 갤럭시의 아주 흥미로운 변화와 그 배경에 깔린 전략들을 여러 각도에서 살펴봤습니다. 케데헌 열풍을 업고 엠지세대의 마음을 흔드는 모습부터 빌 게이츠라는 의외의 인물의 선택이 갖는 의미, 그리고 아이폰과는 다른 방식으로 정상에 도전하는 갤럭시만의 길까지 당신의 스마트폰 선택에도 혹은 앞으로 시장 트렌드를 읽는 데에도 작은 힌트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당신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오랫동안 아이폰의 생태계는 사용자를 그 안에 머물게 하는 높고 단단한 벽 같았잖아요. 그렇다면 지금 갤럭시가 만들고 있는 이런 다채로운 문화적 연결고리들은 사용자들이 스스로 찾아와서 머물고 싶게 만드는 매력적인 문이 될 수 있을까요? 앞으로 갤럭시가 어떤 새로운 문들을 더 열어갈지 함께 주목해보는 것도 앞으로의 기술 트렌드를 읽는 또 다른 즐거움이 될 겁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있는 탐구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당신의 지적 호기심을 자극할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제 갤럭시의 힙한 변신은 거스를 수 없는 흐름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 빌 게이츠 이사장조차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선물한 갤럭시 폴더블폰을 애용하며 그 혁신을 인정했습니다. 갤럭시 Z 플립은 폰꾸폰 꾸미기 문화를 이끌고 넷플릭스 K-팝 데몬 헌터스, 케데헌 테마와의 협업을 통해 젊은 세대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강력한 갤럭시 에이아이 기능과 폴더블폰의 성공적인 판매가 삼성의 이미지를 완전히 바꾸고 있습니다. 기술과 문화를 아우르는 스마트폰의 미래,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